서삼교회 37주차 레마 문제입니다. 1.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어디로 향하는 배를 타게 되었습니까? 2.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무엇을 바라보겠다고 하였습니까? 3. 요나가 니느웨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4. 요나가 박넝쿨을 아꼈듯이 하나님께서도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아끼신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5. 미가 선지자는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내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어디까지 이를 것이라고 하였습니까? 6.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 같이 일어나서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무엇을 빼앗는다고 하였습니까? 7. 미가 선지자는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속의 통치자들에게 시온을 피로 그리고 예루살렘을 무엇으로 건축한다고 하였습니까? 8. 선지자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어디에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였습니까? 9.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온다고 하였는데 그의 근본은 어디에 있다고 하였습니까? 10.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11. 선지자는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더하시리라고 하였습니까? 12. 니느웨에 대한 경고의 말씀에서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무엇을 권한다고 하였습니까? 13. 니느웨는 예로부터 무엇과 같았다고 하였습니까? 14. 니느웨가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무엇과 같을 것이라고 하였습니까? 15. 하박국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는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무엇으로 삼는 자들이라고 하셨습니까? 16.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고 하시면서 우상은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 무엇이 없다고 하셨습니까? 17. 하박국 선지자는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무엇이 멈추었다고 하였습니까? 18. 여호와의 말씀이 스바냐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까? 19. 여호와께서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어떠했다고 하였습니까? 20. 여호와께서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은다고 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였습니까?